할렐루야. 이 시간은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를 봉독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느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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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받기 전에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 앞에 머리 숙일 때에 심히 부끄러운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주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지나간 날들 아버지 뜻을 알지 못해서 방황하며 살았던 저희들, 미워하며 원망하며 탄식하며 살아오던 저희들의 삶이 이천이십오 년은 새로워지고 사랑으로 가득 찬 삶으로 새롭게 출발하게 하옵소서. 먼저 주는 마음, 받기보다는 베푸는 마음으로 이천이십오 년은 살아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욱더 사랑받는 자신들이 되게 하시고, 또한 날마다 사랑을 나눠주고 나눠주고 더 많이 나눠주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엄청난 큰 축복을 예비한 것을 우리 모두 믿는 신년벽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 성령님 오시옵소서. 둔한 종의 입술을 주장하소서. 주께서 원하시는 말씀만을 대언할 수 있게 하시고, 온전히 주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이 방송을 시청하는 모든 시청자들과 믿음의 형제들, 우리 모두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하늘나라를 사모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늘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행복한 삶으로 새롭게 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이 이 자리에 오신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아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간 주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과 가정에 임하신 것을 언제나 인정하시면 주님께서 주님을 인정해드리는 이들을 인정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명절이 다가와서 마음들이 분주하지요. 어떤 이들은 벌써 뭐 금요일 날도 떠나고 토요일 날도 떠나고 외국으로 떠나는 이들도 있습니다. 부모 형제를 만나러 가기보다는 외국 관광하는 사람들도 요즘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같은 날도 부모 형제를 만나기 위해서 지금 고속도로로 가고 있다고 어떤 성도님이 우리에게 전화를 주신 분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거를 말리지는 않습니다. 거기 가서도 거기서도 예배 드릴 거니까요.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고 믿음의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을 원하시는 줄 우리가 믿으십시다. 할렐루야!
아멘.
항상 마음이 따뜻한 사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그 안에 있다고 그랬어요.
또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악한 생각을 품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떠나신다는 겁니다. 성령을 거역한 마음이죠. 우리 예수를 믿는 성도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거저주신 그 큰 사랑을 생각해서 항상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먼저 나누어주고 베풀어줄 수 있는 풍성한 삶을 살기로 작정하십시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너희는 나의 친구라 하였노니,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처럼 친근하게 사랑하시다가 우리 모든 사람들을 대신해서 제물이 돼서 돌아가셨습니다. 죽기까지 사랑한 그 사랑, 값없이 주는 사랑, 값없이 피를 흘려주신 예수님의 사랑, 또한 영원토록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듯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시어 영원히 행복한 곳 천국을 예비해 놓으시고 한 사람도 지옥에 가는 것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영원히 들어가는 천국에서 기쁘게 살 수 있는 아름다운 동산을 준비하시고 우리를 기다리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우주는 넓습니다. 한없이 넓은 우주이길래 우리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은 천국은 이 우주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십시다. 천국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천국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은요, 반드시 그곳에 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요즘에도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천국에 갔다 온 사람들 얘기가 있어요. 외국의 간호원이 열심히 근무를 잘하는 간호원인데 어느 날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해서 퇴근하다가 그냥 앞에서 차가 달려와서 자기 차를 들이받는 바람에 순간 죽었어요. 그게 천국에 갔어요, 그분이. 구급대원들이 달려와가지고 뭐 산소호흡을 시킨다, 뭐 그냥 얼굴을 만지고 주무르고 해도 이미 죽은 거예요. 육신은 이미 죽은 거예요. 근데 고통을 몰라요. 그 구급대원들이 너무 많은 시간을 애를 쓰고 있기 때문에 자기를 살리려고 나 괜찮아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아무리 소리 질러도 구급대원들이 듣지를 못하더랍니다. 결국에는 그 몸은 병원으로 실려갔어요.
병원으로 실려가면서 이 간호원 아가씨가 천국을 가게 된 거예요. 그 사이에 잠시 칠 분 동안 천국을 다녀온 거예요. 칠 분 동안 병원에 가는 동안. 병원에 자기 몸을 눕혀놓고 뭐 허둥지둥 병원은 난리가 났는데 이 사람은 잠깐 쳐다보고는 그냥 순식간에 어떤 힘에 의해서 빨려 올라가는데 바로 천국을 간 겁니다. 빛이 환하게 비치는 곳으로 빨려 올라갔다는 거예요. 순식간에 소용돌이 속에 빨려 올라가더니 거기서 예수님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딸아, 딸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여기 잠시 왔지만은 다시 세상에 가서 천국이 있다는 것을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곳에 온 것이란다. 걱정할 거 없다. 그러고는 순식간에 깨어났어요. 병원에서. 칠 벌 동안 숨이 멎었던 사람이 산소호흡기를 껴서 그런지 순식간에 그냥 살아나가지고 병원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기적이 일어났다. 기적은 언제나 있어요. 의사 한 사람이 또 자기가 정신과 의사인데도 불구하고 죽었다고 살아나서 복음을 전한다는 그런 얘기도 몇 년 전에 유튜브에서 봤는데요. 여러분들 뭐 천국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 의심하는 분이 계십니까? 절대 의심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사랑을 가지시고 영원한 능력을 가지시고 천지를 창조하셨고 또한 이 천지에 살고 있는 모든 생물들을 돌보시고 그 중에 만물의 최고 만물의 영장인 우리 인간들을 돌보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이 우주를 다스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가 사랑하는 만물들과 우리 사람들 속에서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제발 미워하지 말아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해야 돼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교회는요, 사랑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사람이 많이 모이니까 별난 사람들이 많지요. 그저 사기꾼도 있고 시비를 잘 거는 사람도 있고 폭력적인 말로 상대방에게 그냥 상처를 주는 사람도 있고, 제가 최근에 교회를 다니는 권사인데도 그런 말 한마디씩 하는 거 보면은 아유 참 걱정스러운 분 내가 봤어요.
우리는 말 한마디라도 좀 부정적인 말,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말을 우리가 멈춰야 되겠어요. 우리는 의무적으로 사랑해야 되는 사람들이거든요. 하나님의 자식들은 하나님을 닮아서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에요. 사랑을 많이 하면 많은 사람을 돌봐주면은요, 우리 하나님은 그냥 놔두지 않으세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점점 점점 높여주시고 점점 점점 축복해 주십니다. 전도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에요. 많은 목회자들이 아유 나는 사람을 잘 만나서 많은 사람들이 좀 나한테 사람을 좀 데려다 주면 좋겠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아닙니다. 우리 목사들 스스로도 시간과 장소와 때를 가리지 아니하고 그냥 전도하는 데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영혼들을 사랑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영혼들이 항상 굶주림 가운데 있어요. 사랑에 굶주리고 있다고요. 얼마나 세상이 악한지, 사랑해주는 사람보다는 미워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것을 요즘 최근에도 내가 많이 체험했어요. 교회를 다녀도 목사까지 돼도 사랑하는 방법을 몰라서 서투른 사람들이 많지요. 그런 사람들을 보고 또 세상 사람들은 아무개 교회 다 소용없다고 이런 소리를 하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그 뒤를 돌이켜봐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교회 십 년 이십 년 다녀도 사랑하지 아니하고 그저 교만해서 사람들에게 상처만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교회 안에서도 서로 시기하고 대접받기만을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이 많다 보니까 별난 사람 다 있죠. 교회는 사랑하는 곳이거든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인 교회는 사랑의 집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많은 하나님의 종들과 성도들이, 우리 한국 교회들이 사랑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고생을 하는지 우리 하나님 아십니다. 우리도 주변에서 그런 분들을 많이 보죠. 야, 너무 훌륭하다. 어쩌면 저렇게 사랑이 많을까?
제가 지금 알고 있는 최 목사님이라고는 분이 일생 그 거린들을 위해서 서울에서 차에다 밥을 가득 싣고 다니면서 굶주린 사람들에게 밥을 계속해서 일생 동안 퍼주신 분이 있어요. 아유, 목사님 연세도 많으시고 몸도 지금 많이 쇠약해지셨으니 목사님은 다른 분들한테 일을 좀 맡기고 좀 뒤에서 시키기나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내가 그랬더니 아이고, 계속 해야지요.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할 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야, 너무나도 훌륭하시다.